자, 이제 마지막으로 컨트롤러 exception handling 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Exception handling은요, 크게 이제 두 가지 방식을 써요. exception handler랑 controller advice를 이용한 처리가 있고, 그 다음에 response entity를 이용한 예외 메시지를 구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서버 사이드에서 많이 쓰는 방법은 이 방법을 많이 쓰고요. 클라이언트 쪽에다 뭔가 데이터를 전송할 때는 이 방법을 써요. 자, 자세한 얘기는 이 response entity에 대한 얘기는 AJAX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서 조금 뒤쪽에서 제가 다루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이 두 가지 있죠. exception handler랑 controller advice에 대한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자, exception 예외를 handling한다. 예외를 handling한다라는 건 사실은 프로그램을 짤 때 반드시 좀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특히 객체 지향에선. 객체 지향에서 예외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예외를 처리하지, 만약에 예외를 정상적으로 처리한다면 저희의 대부분의 코드는 사실은 전부 다 예외 코드, 예외 처리가 들어가는 코드를 다 만들어 줘야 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쵸? 자, 예를 들자면 가장 대표적으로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죠. 저희가 샘플 DTO가 있어요. 샘플 DTO를 보시면 name이랑 age가 있어요. 파라미터 수집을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name이랑 age의 age가 int 타입이니까 저희는 파라미터 값이 int여야만 해요. 그죠? 아, 문자로 들어오면 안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그런 거를 갖다가 하나씩 하나씩 다 잡아야 돼요. 코드에다가. 그리고 그렇게 되면 모든 코드에다가 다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모든 코드에 다 공통으로 필요한 부분이야. 하지만 핵심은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method를 만드는 진짜 목적이, 그러니까 항상 method를 만들 때는 저희가 목적 지향으로 만들게 되잖아요. 이거는 뭐 하는 method, 이거는 뭘 하는 애 라고 정확하게 설계를 잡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거기에 예외라는 건 공통으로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 뜯어내자라고 하는 개념이 사실은 AOP라는 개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에 지금 advice라는 이름이 붙어 있잖아요. 이 advice가 붙어 있는 애들은 사실은 AOP와 관련된 얘기예요. 예. 근데 이 AOP는 어디서 저희가 다루냐면 챕터 4에 들어가서 파트 4에 들어가서 다룹니다. 파트 4에 들어가면 이제 AOP랑 그 다음에 transaction 관리랑 이제 이거를 같이 제가 설명을 드려요. 근데 우선은 지금 뭐냐면 내가 만약에 예외 처리를 하지 않았다면 거의 저희가 만드는 모든 method는 예외를 다 직접 다 처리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분리해 놓으면 이 부분이 굉장히 재밌거든요. 나는 분리를 해요. 나는 분리를 해서 코드를 만들어 놨는데 나중에 실행할 때는 얘가 같이 결합돼서 실행되는 방식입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저는 재밌는데. <laughs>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제 할 건데요. 일단은 이 controller advice라는 애 보이시죠? 얘는 이제 스프링의 bean으로 등록할 때 사용하는 annotation이에요. 아, 이거는 지금 예외 처리용 annotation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컨트롤러도 똑같이 스프링의 bean으로 등록되지만 이 controller advice도 똑같이 등록됩니다. 자, 그 다음에 method에는 exception handler라는 이 annotation을 이용을 하는데요. 여기 파라미터가 뭐냐면 파라미터가 내가 처리하고 싶은 exception을 지정을 해요. 예. 그러니까 지금 exception이라는 게 최고 상위 클래스잖아요. 그죠? Throwable 빼고. 예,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면 사실 거의 모든 예외를 전부 다 이걸로 처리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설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외가 발생하면 무조건 얘를 통해서 동작을 해 라고 얘기하게끔 지금 이제 간단한 예제로 하나 만들어 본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가 view까지 뭔가 데이터를 전달하고 싶으면 항상 모델이라는 애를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파라미터를 지정을 하실 수 이제 그저 return type string으로 지정하는 경우는 이제 문자 이름이 JSP 파일의 이름이 되죠. 그래서 이제 error_page.jsp 파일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시면 패키지가 달라요. 네. Exception이란 패키지를 만들어 썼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려면 이 패키지를 또 스캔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면 component scan할 때 추가를 하나 해놨어요. 그죠? Exception 패키지도 뒤져라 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놨죠. 자, 한번 실행을 한번 해서 볼 건데 다른 예제를 볼 건 아니고요. 이 DTO를 가지고 한번 보자라는 겁니다. 네. 지금 에러 페이지는 아직 결과는 안 만들어 놨어요. 그냥 간단하게 에러 페이지라고만 만들어 놨고요. 자, 예를 들어 샘플 DTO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수집을 할 때 이게 age라는 변수의 값이 타입이 int예요. 그럼 이제 저는 숫자를 넘겨줘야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문자를 넘기면 이제 여기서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겠죠. 이런 거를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실행을 할게요. 프로젝트를 여기서 스타트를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ex1이었거든요. 01이었죠? ex01이었죠? 그 다음에 name, 이제 정상적인 경우부터 먼저 보죠. 그때 AAA, 그 다음에 age 값은 뭐 20, 16 뭐 이런 식으로 줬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요렇게 이제 실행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근데 제가 이거를 다른 값을 주는 거죠. 이게 지금 숫자 int 타입으로 처리할 수 있는 값을 줘야 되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BBB라는 문자로 줘버리면, 그죠? 보이시죠? Exception page라는 애로 딱 뜨는 거죠.
이런 점이 굉장히 편한 거죠. 그죠? 그래서 완전히 분리해버렸어요. 근데 더 좋은 점은 뭐냐면 예전에는 저희가 이거를 method 단위로 처리를 하잖아요. 그쵸? 네, 저희가 method 단위로 다 처리하거나 아니면 전부 다 예외를 던지게끔 설계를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주는데 스프링에는 AOP라는 기능과 같이 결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exception handler라는 애를 잡아주고 제가 처리하고 싶은 exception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게 time mismatch잖아요. Number format exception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exception 같은 거를 한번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볼까요? 요건가요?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exception 내용을 자세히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처리를 해서 예, 이 코드 하나만 만들어주면 나중에 그냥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스프링 MVC가 굉장히 강력한 거죠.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처리를 해봤어요. 자, 그리고 나서 네, 다시 한번 호출을 해볼게요. 지금 에러 메시지는 제대로 안 찍혔네요. 이게 조금 느립니다. 이게 요즘에. Restart를 한번 해줄까요? 에러 메시지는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제가 로그만 제대로 좀 찍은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예외가 발생하면 제가 딴 데로 튕겨낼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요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예외 처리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요 기능들 지금까지 이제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정리해 보자면 뭐 파라미터를 굉장히 다양하게 쓸 수 있다. return type도 굉장히 다양하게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예외 처리를 뭐 이렇게 별도로 따로 떼가지고 할 수 있다. 그 다음 파일 업로드도 가능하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뭘 하게 되죠? 저희가 실제로 이제 다 만드는 거를 해야 됩니다. 그죠? 네. 요거 하는 부분이 다음 장이죠. 네. 그래서 다음 장부터는 네, 정말 게시판이죠. 그죠? 네, 게시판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